끝나지 않을 것만 같았던 폭염도 신기하게도 입추가 지나자 아침 저녁 바람이 달라졌습니다. 모든 일에는 시작이 있고 또 시작이 있으면 끝도 있습니다. 불교의 윤회 사상에서는 해탈의 경지에 이르지 못한 사람들은 구원에 이를 때까지 세상에 재탄생한다 이렇게 말을 하지만 우리가 믿는 기독교의 세계관은 일회적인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온 천지를 창조하시고 죄로 타락한 인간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를 믿는 자를 구원하시고 이후 마지막 때에 심판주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을, 세상의 끝이 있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때가 언제인지는 몰라도 끝을 향해 가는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무엇을 대비하고 어떻게 살아가는, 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자신의 젊음이 영원할 것처럼 착각하면서 살지만 결국 오래지 않아서 그 청춘도 지나가는 것처럼 끝날 것 같지 않은 이 코로나 사태도 언젠가는 끝이 날 것이고 우리의 인생도 그리고 세상도 종말을 맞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것은 우리가 거부할 수 없는 불변의 사실입니다. 그것을 기억해내거나 또 그런 것이 마음이 두렵고 불편하기도 하고 아니면 하루하루 일상을 살아내는 것만도 치열하고 분주해서 굳이 생각하고 싶지 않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그냥 넘겨버릴 만한 가벼운 일이 아닌 것은 분명합니다. 종말 신앙의 해석의 오류나 또 그의 치우친 신앙의 모습들을 본 사람이라면 더더욱 이 종말에 대해서 말하기를 꺼립니다. 그럼에도 나 자신과 세상은 오늘 하루 더 종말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지막 때에 대한 기록이 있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오 절 이하의 말씀들을 토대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람들이 헤롯 성전의 아름다움을 늘어놓았습니다. 얼마나 오랜 시간을 걸쳐서 귀한 재료로 만들어졌는지 자신들의 대표적인 자랑거리인 또 랜드마크인 이 성전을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들으시던 예수님께서 뜬금없이 심판과 종말에 대한 말씀을 던지십니다. 너희가 지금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의 돌 위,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지금 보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건강한 것이나 재테크나 부동산이나 자녀 양육에 대한 문제나 또 세상의 성공, 우리가 마음을 쏟고 자랑하고 보기에 좋다고 여기는 것들, 또 영원할 것만 같은 것들, 이 모든 것들 역시 언젠가 종말을 맞이합니다. 그때가 멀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와 멸망에 관한 주님의 갑작스러운 이 말씀에 사람들이 질문을 던집니다. 그러면 언제 이런 일이 있을 것이고 또 이런 일이 있을 때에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이들의 첫 번째 궁금증은 그 시기에 관한 언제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질문에는 대답을 해주지 않으십니다. 지금도 사람들은 끊임없이 시기에 관해 묻습니다. 종말이 올 거라는 건 알겠는데 그게 언제냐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사람들의 이런 궁금증을 이용해서 미혹에 빠지게 만듭니다. 그런데 주님은 오늘 이런 것에 대해서까지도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십일 장 팔 절 말씀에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로다 그로라 하며 때가 가까웠다 하겠으니 저희를 쫓지 말라 하십니다. 미혹하는 자들의 주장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내가 그다. 곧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구세주다. 다시 오겠다고 약속한 재림주다. 그게 바로 나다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현혹될 만한 설화를 만들고 성경을 이용해서 현란한 말솜씨로 또 그럴듯한 분위기를 연출해서 미혹합니다. 그리고 이번 이 사람들의 두 번째 주장은 때가 이르렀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의 심리적인 불안을 선동해서 이득을 취합니다. 이들은 몇 날 몇 시에 주가 오실 거다, 몇 년도에 세상이 망할 것이다 라는 등등의 주장을 펼칩니다. 역사적으로 봐도 세기가 바뀔 때나 또 일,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했을 때 아니면 유럽의 흑사병이 돌았을 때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혼란의 시기마다 세상의 난리와 소문이 있을 때마다 이런 미혹들은 있어 왔고 이단들이 등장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현혹되었었습니다. 코로나로 장기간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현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을 그릇되게 해석하고 문자주의나 또는 숫자로 해석을 해서 종말의 시기를 정하고 말하는 이단들이 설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정통교회의 신자들 사이에도 이런 이단적 성경 해석들이 에스엔에스나 미디어를 통해서 급속하게 퍼지고 현혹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미 오래전에 성경에서 벌써 이런 미혹들에 속지 말라라는 경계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 글들을 보게 되면 성경 구절을 여기저기서 빌어다 붙여 설명을 하는데 정말 그럴싸합니다. 뭔가 딱딱 들어맞는 것 같습니다. 이단일수록 내가 그다, 몇 날 며칠에 주가 오신다 하는 말처럼 논리가 명확합니다. 그런 말이나 글을 받게 될 때에 우리는 점검하고 말씀에 부합한가 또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자칫하면 악한 거짓 교사들의 활동에 성도가 이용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보통 이런 것들을 분별하기가 쉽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그럴 땐 적어도 이 출처가 어딘지 또 그 말씀의 진정성이 명확히 확인되지 않은 그 떠도는 것들을 신뢰하거나 확신하거나 공유하지라도 말아야 됩니다. 누가 그랬대 라고 하는 거는 반드시 확인이 필요하고 정말 중요한 일에 관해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도 직접 말씀하신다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 안에 성령께서 그 사람이 알게 하신 것을 내게도 가르칠 수 있으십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기를 게을리하면서 다른 사람이 계시받은 것을 쉽게 얻으려는 마음은 미혹되기 쉬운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말세가 가까울수록 이런 유가 많아집니다. 사람들은 그럴듯한 이야기거리를 찾습니다. 미래가 불명확한 시기일수록 또 어지러운 일들이 많이 일어날수록 사람들이 불안해집니다. 두려워합니다. 그때에 별의별 이론과 주장들이 떠, 떠돌아다니고 쏟아져 나오게 됩니다. 이때 우리는 자꾸 새로운 말씀을 찾지 마십시오. 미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모두 복음에 관해 계시하셨습니다. 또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지금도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어떤 능력자나 권능자라야 주의 뜻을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안에서 내가 받지 않은 말씀이라면 아무리 신령하다 하는 사람이라도 한 번쯤 그것이 맞는가, 말씀에 맞는가, 또 그 사람의 삶의 열매를 보면서 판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서 동의하고 깊이 빠지는 것을 보게 된다면 더욱 가짜일 확률이 높습니다. 예루살렘 멸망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의 첫 번째 관심거리였던 언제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라는 질문에 주님은 답하지 않으셨습니다. 만약 그 날과 시를 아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우리에게 더 유익하다고 하면 분명히 성경에 기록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 질문은 패싱해 버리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하셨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알려주시지 않은 것들을 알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영적 생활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잘못된 길로 빠지게 만드는 요인이 됩니다. 악한 자들은 그것을 노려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들려주시고 알려주시는 만큼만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들의 첫, 두 번째 질문은 이런 일이 이루려 할 때에 마지막 때에 나타날 징조가 무엇입니까? 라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주님이 대답을 해주십니다. 앞서 말하는, 말씀드린 이단들의 등장, 거짓 선지자들의 출현과 더불어서 난리와 세상의 소문들, 세상 또 전쟁과 지진, 기근과 전염병들, 하늘의 징조들, 그리고 믿는 자들을 향한 핍박들, 그것들을 징조의 어, 마지막 때의 징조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런 일들이 있으면 아, 끝이 오는구나 하는 증거가 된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임할 환난에 대해서도 말씀하십니다. 군대에게 에워싸이면 멸망이 가까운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그날엔 임산부와 어린아이들까지 큰 화가 있겠고 살육을 당하는 일과 포로로 잡혀 끌려가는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해와 달과 일월, 자연의 일월성신의 징조들도 나타나서 두려움에 떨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들이 결코 우리에게 유쾌하지도 않고 듣기 좋은 말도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은 결국 모든 일이 잘 되는 것을 바랍니다. 하지만 종말의 상황에 대해서 주님의 견해는 전혀 낙관적이질 않습니다. 혼란한 상황들과 어지러운 일들, 또 고통스러운 일들, 힘겨운 상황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도 우리가 주님을 믿어야 되는가라는 마음이 들 정도로 두려운 상황이 펼쳐집니다. 또 말씀하신 이 말세의 징조들을 보면 이제 곧 종말이 올 것 같습니다. 이미 다 벌어지고 있는 일들 아닙니까? 그런데 참으로 감사한 것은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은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안심시키고 난 다음에 말씀하시길 말세의 어떠한 환난과 핍박 중에서도 당신의 자녀를 지키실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구절 말씀을 보시면 난리와 소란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십니다. 그리고 또 세상의 환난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가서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제와 지혜를 너희에게 주겠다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에 일어날 일들을 설명하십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다시 가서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치 아니하리라 라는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세상의 마지막은 분명 해피엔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기대하는 것과 다릅니다. 세상은 요동치고 믿음을 가진 자가 살아내기 벅찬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도 당신의 백성을 놓지 않고 오른팔로 붙드시사 기억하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약속, 어려움의 시기 시기마다 동행하실 것에 대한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분명 우리의 삶에는 힘들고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 정말 빨리 지나갔으면 하는 일들, 그런 시간들이 있겠지만 그때마다 이기게 하시고 필요한 지혜를 때마다 주시고 해를 입지 않도록 해 주신다는 약속이십니다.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 나의 머리털도 세신다고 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 육체의 가장 작은 부분, 일부분인 그 머리털 하나까지라도 상하지 않도록 지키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삼십삼 절을 보시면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보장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 근거 위에서 다가오는 종말의 시기를 어떻게 살아내야 하는지 우리의 삶의 자세를 우리가 대비하고 준비해야 됩니다. 십구 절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하신 것처럼 종말을 사는 삶의 우선적인 필요 요소는 오늘 본문에 인내함을 들고 있습니다. 인내라는 건 견디어내고 참아내는 힘입니다. 인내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하면 분명 내가 기대하거나 원했던 것과는 다른 상태일 것입니다. 그래서 인내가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들어 설명하신 것처럼 성도를 미워하고 핍박하고 넘겨주고 끌어가고 죽이기까지 하는 상황, 또 세상의 난리와 전쟁과 지진과 기근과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런 중에 우리가 지켜야 될 소중한 것을 지켜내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인내함입니다. 만약 우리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지지 않았다고 하면 그냥 참고 견디는 일조차 무의미하고 헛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향해 살리시겠다, 머리털 하나라도 대적에게 빼앗기지 않게 하겠다, 그리고 무엇보다 주님이 다시 오는 날 그 영광을 보리라. 세상 권세와 악을 심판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사 영원한 나라로 인도하실 그 승리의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고 이 약속을 붙들면 어떤 상황이든지 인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는 인내하는 자가 믿음을 지킬 수 있고 그 믿음으로 인해 결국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종말을 살아가는 신앙인의 두 번째 삶의 모습을 이십팔 절을 보시면 이런 일이 되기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어라 하셨습니다. 너희 구속이 가까웠느니라. 종말에 일어나는 어지러운 일들로 사람들은 모두 혼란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숨을 곳을 찾아 다닙니다. 자신이 가진 것을 하나라도 잃지 않기 위해서 정신없어 할 겁니다.
어지러운 중에 이리저리 분주히 다닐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크리스찬은 위축되거나 세상과 땅을 바라보지 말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봐야 됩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간절히 소망함으로 담대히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 세상과 성도는 하나님께서 마치 양과 염소를 가르시는 것처럼 또 잡초와 알곡을 나누시는 것처럼 그 운명이 갈리게 되어 있습니다. 한쪽은 영원한 형벌과 멸망으로 가게 돼 있고 또 다른 쪽은 영생과 영원한 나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일은 천지가 없어져도 변치 않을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그날을 기대하며 고개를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 믿음도 소망도 없는 자처럼 세상의 어지러움에 취하거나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웅크리고 있을 수 없습니다. 손을 높이 들어 영광 중에 다시 오실 주님을 찬양하며 인내함으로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세 번째는 시기를 분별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종말만을 말하면서 치우쳐서 일상생활까지 흔드는 것도 문제지만 또 다른 이들은 종말이 오든 말든 아 뭐 그런 일이 있겠나, 과학이 더 발달하면 사람들은 그것도 헤쳐나갈 거다, 아니면 세상이 망하든 말든 나는 그저 내 자신을 믿고 오늘 나의 사과나무를 심으리라 하는 종류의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옳지 않습니다. 우리는 종말을 단순히 과격한 종말론자들의 소리로 치부할 수 없습니다. 종말에 대해서 분명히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이 내게 남은 마지막 날인 것처럼 주어진 모든 일들을 감당하는 종말론적인 신앙은 참 귀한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에 너희가 예루살렘들이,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또 이십구 절 이하에서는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드시면서 나무에 싹이 나면 여름이 가까운 줄 자연히 아는 것처럼 징조들이 나타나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운 줄을 알라라고 우리에게 시기를 분별할 수 있는 그런 관점을 가지도록 말씀하십니다. 때를 분간하지 못하는 것은 어리석은 자입니다. 우리가 자연의 변화를 보며 계절의 변하는 것을 알게 되듯이 성도는 영적인 일의 시기를 깨달을 수 있어야 됩니다. 애통해야 될 때가 있고 기쁨과 감사로 나갈 때가 있습니다. 찬송할 때가 있고 기도해야 될 시기도 있습니다. 누릴 때가 있고 절박함으로 부르짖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주어진 각 시기 시기마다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영적인 감각이 우리에게 특별히 마지막 때에 절실히 요구되는 요소입니다.
종말에 대해서도 치우쳐서 두려움에 떠는 것이나 아니면 반대로 무감각해서 시기를 분별치 않는 무관심이나 모두 합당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성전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영적 교류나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한 관심보다 외형으로 보이는 성전의 아름다움을 늘어놓기에 바빴습니다. 또 자신들의 예배가 얼마나 화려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찬송하는지 거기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를 찍어낼 것이라 그날이 가까웠다 하시는 주님의 말씀, 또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맺히지 않은 지 오래되었는데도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적인 관심과 육적인 일들에 취해 있는 상태에서는 영적인 일을 분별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이 지금 오늘 어떻게 이루어져 가고 있는지, 지금 어디쯤 가고 있는 것인지를 민감하게 살필 수 있어야 됩니다. 삼십사 절의 말씀처럼 방탕함과 술 취함 그리고 생활의 염려와 같은 것들은 우리의 마음을 둔하게 만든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에 스스로 조심하라 라는 말씀은 단순히 경계하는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을 보다 사전에 미리 방지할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점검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탕함과 술 취함 같은 세상의 쾌락에 취한 상태, 또 생활의 염려로 표현된 많은 생각들로 마음이 나뉜 상태로는 주님의 날을 깨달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영적으로 둔한 자에게는 그날이 도적과 같이 임할 것입니다. 아무런 대비함 없이 갑작스레 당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런 일이 없도록 오늘 본문을 통해 대비책을 말씀하십니다. 삼십육 절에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모든 일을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이것이 종말의 때를 지나는 성도의 마지막 자세입니다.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는 일. 그러면 일어날 모든 환난을 피할 수 있다. 또 주님 오시는 날 놀라고 당황함이 없이 기쁨 중 맞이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 주의 약속은 어떤 이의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이 더딘 것이 아니다 하셨습니다. 주님의 날은 더디지도 않게, 그렇다고 성급하게 빠르지도 않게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작정하신 정확한 그 날에 임하게 될 것입니다. 때가 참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때 가서 우리가 이렇게 빨리 오실 줄 몰랐습니다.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은 줄 알았습니다. 핑계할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 때에 이루어질 증거들은 이미 우리 주위에 넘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지금이 그때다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날과 시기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날은 반드시 옵니다. 그날이 오기까지 우리는 베드로후서 말씀처럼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처럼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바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하는 자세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깨어있을 때에 종말에 있을 모든 환난을 피할 수 있고 주님 앞에 점도 흠도 없이 설 수 있게 됩니다. 천지는 없어져도 한치의 오차도 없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종말을 맞이하는 우리의 관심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의 외형을 자랑하게 바빴던 것처럼 그 외형적이고 세속적인 곳에 있는 것은 것이어선 안 됩니다. 육의 눈으로 보는 것을 따라 행해선 안 됩니다. 또 그날의 정확한 날짜를 궁금해했던 사람들처럼 우리의 관심은 그날과 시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 주님 오시든 어떻게 대비해야 하며 어떤 모습으로 주님을 맞이할까에 있어야 됩니다. 인내함으로, 그리고 머리를 드는 믿음의 담대함으로, 그리고 시기를 분별하는 것으로 항상 기도하여 깨어 있음으로 이 마지막 때를 살아내서 모든 환난을 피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쁨 중 맞이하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